냐냐냐 냐냐냐냐 냐냐.
오늘은 즐거운 월급날. 오늘은 내 마음을 담아 황금볶음밥, 아니 나의 시그니처인 황금볶음 냄비밥을 만들자. 계란에 소금, 후추 잘 섞어주고 버터를 녹여서 쌀을 넣고 볶아주자. 이제 물을 넣고 간장 1스푼, 뚜껑 닫고 약불에 10분이면 끝! 다 끓인 다음에는 재빠르게 계란물을 붓고 뚜껑 닫고 5분만 뜸들이기. 오늘의 요리 완성! 내가 원하던 대로 황금색이 차르르르 흐르는 밥이 완성되었다. 밥 아래도 곱게 색이 물들었어. 이렇게 자세히 보면 계란밥과 버터 간장밥이 층을 이루고 있다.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고소한 버터의 향, 그리고 곧이어 계란의 부드러움이 전해진다. 버터에 볶았더니 밥알이 꼬들꼬들 중식 볶음밥 같아. 이번에는 계란밥과 버터 간장밥을 비벼서 먹어보자. 계란이 모든 쌀들에 섞여들어 고슬고슬한 버터 간장 계란밥이 한 알 한 알 느껴진다. 완벽하게 익히지 않길 잘한 것 같아. 계란의 부드러움이 극대화됐어. 단 두 개의 계란과 간장 버터로 만들 수 있는 최고의 식감이다. 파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네. 황금볶음 냄비밥엔 부드러움만 있는 게 아니야. 이렇게 바삭한 누룽지까지 만들어졌어. 이거야말로 식감 대잔치다. 오늘은 부자 될 것 같은 한 끼였다. 내일은 진짜 부자 됐으면 좋겠다.